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 가능성에 시장 상승 전환에 성공했습니다. 비트코인의 상승 turnaround 구간이 형성되자 알트코인들도 뒤따라 하나둘씩 강력한 슈팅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보통 증시나 투자 시장은 리스크가 정점에 쳤을 때 하방 압력이 약해지고 반등을 시도하는데 지금 굵직한 악재들이 이미 정점을 쳤고 이제 악재들이 점점 소멸하는 시기라는 것이죠. 지금 이 순간 본격적인 반등에 대한 기대감이 크게 형성되어 있는 상황에 우리는 기관과 고래들이 폭풍 매집을 하고 있는 히든 테마와 황금주를 찾아서 매수해야 됩니다. 일확천금하려고 이 시장에 입성하셨다면 비학이 오늘 준비한 히든카드 단 하나로 일확천금, 경제적 자유 누릴 수 있습니다. 영상 시작 전 비학이 운영하는 정보방에서는 매일 급등 종목과 고급 정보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의 링크를 클릭 후 정보방 신청을 남겨주세요. 반갑습니다. 비학입니다. 전일 CNBC에 따르면 crypto 전문가의 비트코인 현물 ETF가 이르면 올해 출시될 것으로 전망된다는 소식을 밝히며 우리가 학수고대하던 ETF 승인에 한 발자국 가까워졌는데요. 이달 초 미국 증권거래위원회가 자산운용사 테우크리움의 비트코인 선물 ETF 상장을 승인한 것이 중요한 분기점이 될 것으로 전망되는 상황에 세계 최대 코인 자산운용사인 그레이스케일의 마이클 소넨샤인 최고 경영자는 SEC가 테우크리움의 선물 ETF를 승인한 것은 비트코인 선물과 현물 간 연관성을 인정했다는 것을 보여준다고 말했으며 그레이스케일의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 여부는 오는 7월 6일 발표될 예정입니다. 이번 ETF 이슈는 사실상 코인 시장의 가장 강력한 재료이기 때문에 이번에 상승 파동이 형성된다면 이전에 보지 못한 대세 상승장으로 연결될 수 있는 만큼 우리는 지금 대바닥 구간에 미리 매집을 하여 대세 상승장에 대한 준비를 해야 합니다. 실제로 현재 개인 투자자들의 유동성이 줄고 기관과 고래들의 유동성이 크게 늘고 있는 만큼 찰스다우의 상승 1파동, 즉 매집 국면을 정확하게 추종하고 있는 상황에 우리는 개인의 투매에 동참하는 게 아니라 기관과 고래들과 함께 매집을 해야 됩니다. 그렇다면 지금 기관과 고래들이 어떤 테마에 집중하고 있으며 해당 테마의 대장이 어떤 종목인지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집중해주세요. 지난 2021년 8월부터 12월까지 1000%의 상승을 보여줬던 NFT 테마처럼 이번 상승장에 1000%, 2000% 신고점을 뚫어버릴 테마는 탈중앙화 거래소 덱스 테마입니다. 최근 유행했던 NFT, 메타버스, P2E, 웹3, 디파이 수많은 테마가 1개월에서 2개월 내로 빠르게 변화하는데 이 수많은 테마들을 관통하는 키워드가 바로 탈중앙화입니다. 탈중앙화 거래소는 코인 지갑만 있으면 거래할 코인의 시장을 열어두고 상호 간 거래 조건이 충족되면 바로 성사되는 스마트 계약 시스템으로 개인 간 거래가 원활해지며 메타버스와 NFT가 이 탈중앙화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시스템 구조라는 것입니다. 메타버스와 NFT 시장과 함께 시장 영역을 확대시키는 구조인데 이미 고점 찍을 대로 찍은 메타버스 NFT 테마는 혹독한 옥석 가리기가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아직 대바닥 구간인 탈중앙화 테마를 잡아야 됩니다.
비학은 이미 탈중앙화 거래소의 실수혜주를 찾아냈고 이 히든 카드는 당연히 1000% 2000% 상승이 나올 것이라 예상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모든 테마가 관통되는 탈중앙화 거래소 DEX 테마, 시장에 본격적으로 부상하기 전에 영상 하단의 정보방 입장을 신청해주시고 비학이 준비한 DEX 최고 수혜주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시장에서 새롭게 형성된 테마들은 모두 초기에 진입한 투자자만이 아주 큰 돈을 벌었고 지금이 바로 그 시점입니다. 비학정보방에서 고급 정보들을 매일 올려드리니 투자에 도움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비학이었습니다.